Hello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7th of February, Saturday, 2021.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현대자동차. I had lunch just maybe 30 minutes ago with my parents. I went Chinese restaurant. We had some 탕수육 and some boiled rice and hot tea, and it was pretty good. The familiar and famous restaurant in Suji, Rock and Walk in Seongbukdong, in Suji, and we are having lunch quite, quite often, those restaurants. And anyway, but today too many people, we waited around 30 or 35 minutes. Finally, we had some lunch. 오케이. 자, 그러면 현대자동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 주식이 요즘 좀 주춤하고 있는데 현대자동차뿐만 아니고 전반적인 주식이 다 좀 주춤하고 있죠. 그동안 많이 올라서도 그렇고. 근데 어쨌든 펀더멘탈은 되게 좋다 하고 <coughs> 현대자동차 최근 이슈들을 좀 중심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기사가 하나 나왔냐면 배터리 리콜 문제가 나왔잖아요. 코나 화재 사건이 많이 일어나면서 그래서 정의선 회장이 본격 시험대에 올랐다 이랬는데 어찌됐든 그 본격 시험대 중에 첫 발짝은 잘 뛴 것 같아요. 과감하고 자발적인 리콜을 먼저 했잖아요. 1조 정도 비용이 나갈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근데 이제 현대자동차하고 LG에너지 솔루션에서 비용을 어떻게 부담할 거냐가 관건인데, 국토부에서 1차 결과로는 배터리 셀에서 음극 접힘에 문제가 있어서 화재가 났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는데 final decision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실험을 하고 추가 실험을 하고 있는데 그 추가 실험에서 아직 배터리 셀에서 문제가 돼서 화재가 발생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강력히 반발하면서 우리의 잘못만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 어찌됐든 추가적인 실험을 통해서 리콜 비용을 어떤 식으로 분담하게 될지가 결정이 되겠죠. 근데 어찌됐든 일단 정의선 회장이 좀 문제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을 시인하면서 과감하고 자발적인 리콜을 실시를 했기 때문에 돈 금액적으로 손해 나는 것보다 크레딧을 잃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잘 대처했다고 생각이 되고, 악재긴 하지만 악재를 잘 대처하면 오히려 호재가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뭐죠? 그 뭐 한번 이슈로 다루긴 했지만 그 정몽구 명예회장이 이제 그 모비스 등기 이사직에서 물러나면서 완전히 이제 모든 공직이 아니고 회사에 직함에서 물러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정의선 회장의 이제 본격적인 무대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 정몽구 회장이 이제 이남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아버님인 정주영 고명예 회장님이 참 대단한, 이병철 회장하고 정주영 회장이 우리나라 재계 참 쌍두마차였었죠. 근데 이제 정주영 회장님, 이제 예전에 이제 제가 취업 준비생들을 도와줄 때 현대자동차나 현대자동차 그룹 계열사에 취업을 많이 시켰었는데, 그때 이제 뭐 그 기업뿐만 아니고 다른 기업에서도 존경하는 CEO가 누구냐 물어볼 때 뭐 그때 보면 스티브 잡스도 많이 나왔었고, 마크 주커버그도 좀 나왔었고, 정주영 명예회장, 이병철 명예회장, 그다음에 유한 킴벌리를 창업했던 그 유일한 박사님도 많이 나오고 이랬었는데, 정주영 명예회장님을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다 도전만 생각해보고 해보기나 해봤어 이것만 하잖아요. 근데 사실 정주영 명예회장님은 이 도전 정신도 뛰어났지만 어떤 좀 냉철한 현실 인식을 바탕으로 한 통찰력이 되게 뛰어났던 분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무모한 도전을 막 해갖고 성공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무모한 도전을 하기 전에 본인이 볼 때는 남들이 못 보는 어떤 부분들이 통찰력을 통해서 계산이 나왔기 때문에 무모한 도전을 했는데 그렇게 성공을 한 거지, 아무런 계산도 없이 무조건 도전만 한다고 성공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정주영 명예회장님은 도전 정신만 뛰어난 게 아니고 통찰력이 아주 뛰어난 분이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기업 면접 때도 혹시 이제 여러분들 자녀들이 취업하실 분이 있거나 아니면 혹시 또 젊은 분도 이 방송을 볼 수도 있으니까 보면 뭐 존경하는 경영인이 누구냐고 물어봤을 때 정주영 명예회장님을 존경한다 했을 때 도전정신 플러스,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그 얘기를 많이 할 거예요. 도전정신 해보기나 해봤어. 그 얘기는 많이 할 텐데 거기다 플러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뭐죠? 현실 인식을 바탕한 뛰어난 통찰력을 가지고 계셨던 분이다. 이 얘기를 하면서 뭐 사례 같은 걸 좀 얘기하면서 그걸 풀어내면 이 친구는 뭔가 다른 지원자하고는 좀 다른데? 면접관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 남다른 시각을 좀, 요즘 기업들에서 많이 원하는 게 문제 해결 능력 아니겠습니까? 근데 문제 해결 능력이라는 건 결국 남다른 통찰력하고 실행력이 바탕이 돼야만 문제 해결 능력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통찰력을 갖고 있고 실행력을 갖고 있는 인재라는 거를 기업 인사 담당자나 임원이나 아니면 그 회사에 뭐 계시던 분들한테 여러분이 증명을 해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짧은 시간 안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신감과 확신에 찬 목소리, 그 다음에 뭔가 남이 좀 생각하기 어려웠던 그런 얘기들을 과감하고 좀 해내야 여러분이 differentiate 차별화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찌됐든 이제 취업에 관련된 또 여러 가지 팁은 이제 어제 그 영어 익히기에 같이 참여했던 윌이 또 예전에 그 취업 준비생들을 같이 저도 많이 지도했지만 윌도 많이 지도를 해서 같이 그런 거에 관한 영상을 좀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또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전 세계 반도체가 대란이 일어났는데 특히 차량용 반도체가 대란이 일어났죠. 그래서 테슬라도 멈췄다 이랬는데 현대차하고 기아차는 유일하게 좀 정상 가동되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는지. 그러면 이제 어찌됐든 현대차나 기아차, 현대차 그룹 전체적 주가에 굉장히 이거는 희소식이죠. 근데 이제 그 텍사스에 한파가 와갖고 NXP하고 인피니언 차량용 반도체 공장이 한 달 이상 셧다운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성 공장도 멈췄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반도체에서는 웨이퍼를 세정할 때 순수한 물이 대량으로 필요한데 이게 너무 추워서 식수원이 얼어붙다 보니까 전력하고 물 공급이 제대로 안 돼서 이렇게 셧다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의 영향으로 테슬라도 그 캘리포니아 프리먼트 공장이 지금 셧다운이 되고 문을 닫았는데 반도체 부족 플러스 항만 물류가 또 지금 잘 안 돌아가나 봐요. 그래서 근데 이제 뭐 테슬라뿐만 아니고 GM, 포드 뭐 이런 데도 일부 공장들이 생산 중단이 됐는데 포드 같은 경우는 멕시코 공장 2개, 독일 공장 1개가 지금 벌써 가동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24일 날 며칠 전이죠. 반도체 공급망을 확보하도록 위한 긴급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긴급 대책을 세울 건데 여기서 잘하면 삼성전자가 수혜주가 될 수 있는 게 삼성전자가 뭐 예를 들면 NXP나 인피니언이나 이렇게 차량용 반도체 업체를 M&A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러 가지 허들 때문에 못했잖아요. 돈이 있어도 못했는데 이렇게 긴급 명령이 발동되고 이러면 실제 이런 데를 인수해서 빠르게 가동시킬 수 있는 경우는 삼성전자가 거의 좀 유일하다고 봐야 되겠죠. 자금도 있고 실력도 있고 능력도 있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좀 그런 거에 수혜주가 될 수도 있다. 안 될 수도 있고요, 물론. 근데 이제 현대자동차는 왜 이런 공장 가동이 멈추지 않고 원활하게 됐냐 하면 미리 2019년도에 일본이 그런 반도체 소재 부품을 중단하겠다 해갖고 뭐 불화수소 이런 걸 해갖고 한 차례 위기를 우리나라 겪었지 않았습니까? 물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가장 크게 겪었지만 자동차 업체들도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할 수 있어서 곤란을 겪었고 2020년 작년에 중국의 코로나19 때문에 중국 공장이 많이 셧다운되면서 굉장한 위기를 겪지 않았습니까? 그때 현대차, 기아차가 많이 학습을 한 거죠. 아, 차량용 반도체가 예를 들면 작년 같은 경우도 공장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서 생산량을 줄여야 될지만 만약에 소비 심리가 살아나서 자동차가 늘어나기 시작하면 전장 부품이 없어서 또 생산을 못할 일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미래를 좀 어느 정도 예견을 하고 보쉬나 콘티넨탈한테 정상, 다른 회사들은 다 물량을 줄였어요. 완성차 업체들이. 근데 현대 기아차는 정상적인 물건을 받고 오히려 협상력의 우위를 갖고 원가 절감까지 이뤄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이 지금 현대차하고 기아차의 큰 장점이 되고, 현대차 주가 요즘 뭐 여러 가지 뭐 미국 국채금리를 인상했다든지 여러 가지 좀 악재가 있고 그동안 현대차 그룹이 너무 많이 올라서 주가를 좀 조정받는 것도 있지만 요런 호재들이 있어서 빠른 시간 안에 좀 정리가 되고 다시 반등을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시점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전문가들은 4월을 보고 있고 저는 3월 중순이나 말이 가능하기도 하고 최악의 경우는 5월 달까지 조정을 받고 6월 달부터 상승할 수도 있다. 요걸 항상 좀 염두에 두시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계 중심 전도 요 책에 대해서 한번 조금 말씀을 드려 볼 건데요. 지금 이제 제자 삼기 7단계에서 개인적 적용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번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에게 맡겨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다시 말해 옳은 일을 행하면 당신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느님을 경험함으로써 당신의 생각과 태도까지 바뀌게 된다. 그런데 당신이 옳은 일이라는 건 우리가 일단 할 수 있는 건 당신 자신을 사랑하고 당신 자신의 건강이라든지 뭐 정신건강, 육체 건강을 잘 케어를 먼저 하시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본인 자신만큼 주변에 본인의 부인이든 남편이든 사랑하고 자식들을 사랑하고 부모님을 또 그만큼 사랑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거기가 시작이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본인을 사랑하고 본인 배우자, 그 다음에 자식, 부모님을 사랑을 했다면 이제 조금 넓혀서 형제라든지 본인들의 가장 가까운 친척들 있잖아요. 그 부분을 먼저 보살펴 드리기를 먼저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누나가 요즘 이제 뭐 누나하고 서로 조금 뭐 의견이 안 맞아서 그런 일들이 있는데 제가 먼저 이해를 하고 누나를, 그래서 사실은 제가 잘못한 것도 또 많기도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누나한테 다가가고 진정성 어린 모습을 보인다면, 근데 물론 누나가 마음을 여는데 시간은 좀 걸리겠죠. 그렇지만 제가 진정성 있고 누나를 계속 사랑하는 마음과 그런 거를 한다면 누나의 마음이 언젠가는 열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때까지 제가 최선을 한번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까 휴대폰 아버님 거 스마트폰으로 좀 바꿔주려고 갔다가 그 직원하고 제가 이제 뭐 음료를 먹다가 마스크를 조금 내렸는데 막 뭐 마스크를 내렸다고. 근데 음료 먹는데 마스크를 어떻게 계속 쓰고 먹을 수는 없잖아요. 저도 좀 짜증을 냈는데 그 직원한테 좀 미안하기는 하네요. 근데 조금 제가 아쉬웠던 부분은 뭐냐면 제가 이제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물론 이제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건 지켜야 되는데 그 직원들도 그런 거에 대한 좀 생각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어디 이제 커피숍에 갔는데 화장실이 급해서 화장실을 가려고 그러니까 화장실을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코로나 때문에 화장실을 가급적이면 안 가는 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당장 급한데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아 정 급하시면 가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급하니까 가겠다고 하지 급하지 않으면 내가 뭘 가겠냐고 하겠냐고. 그러니까 어차피 가게 할 거 그 손님들을 괜히 그렇게 짜증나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게 내가 하도 답답해서 그랬어요. 아니 국가에서 아무리 코로나 확대를 그거 한다고 그래도 화장실 가고 싶은 사람은 화장실도 못 가게 한다면 그러면 화장실도 못 가고 죽으란 말이냐. 내가 하도 답답해서 그 직원한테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적용의 융통성이 있어야지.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다 죽으란 말입니까? <laughs> 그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물론 제가 그 직원한테 거기도 그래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음료수를 만약에 이렇게 마시고 있는데 원칙은 그렇다고 그래요. 마스크를 쓰고 있고 음료를 마실 때 마스크를 내렸다가 마시고 다시 또 쓰고 계속 이렇게 해야 된다는데 아니 어느 미친놈이 그렇게 그걸 계속 커피숍에서도 그때 한번 커피숍 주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마실 때는 마스크를 내리고 마시고 다시 또 안 마실 땐 다시 쓰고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커피숍 아예 문을 열지 말던지 어떻게 이야기하면서 커피 마시면서 계속 마스크를 내려서 했다 이렇게 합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럼 밥 먹을 때도 밥 한 숟갈 먹고 다시 마스크 썼다가 다시 내리고 한 숟갈 먹고 이렇게 하란 말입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밥 먹을 때는 벗고 먹고 다 먹은 다음에 쓰고 먹기 전에 쓰고 이건 말이 되지만 밥 먹는데 한 숟갈 먹고 다시 마스크 쓰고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얘기를 좀 제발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뭐 저도 그 직원한테도 미안하지만 직원들도 그런 부분은 좀 생각을 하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너무 흥분해서 죄송합니다. 어찌됐든 그렇다 하는 말씀이고요. 어찌됐든 방역을 잘 지키는 것도 너무 중요하고 그렇지만 현실적인 거에 좀 현실에 맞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좀 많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좀 이따가 운동을 하러 가야 돼서요. 운동을 좀 하고 여러분들도 즐거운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